전교, 젊은 애들이 결혼식 하면은 so wedding, 신혼여행 가는데, 설악산에 신혼여행 온 애들 보니까요, people, 자, 둘이 팔짱 잡고요, 그냥 막들바 위로 올라가다가 보고. 보고 이... 상한 그 바위 하나를 보고 새파랗게 젊은 놈들이 그 앞에서 절을 하는데 우리를 행복하게 해달라. So 이게 바로 인간 속에 영이 있다는 증거. 신을 그리워하는 마음이니. 본능은 모성이에요. 이 모든 세 가지가 다 본능을 가지고 있어. 육체의 본능 뭐야? i m p u 밥을 먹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고 잠자고 싶은 본능이 있지. 그리고 또남자여자 결혼하고 싶은 본능이 있지. 또또 하여튼 본능이 있어. y e 데 영도 본능이 있어 영이. 영이 뭐냐? 그 t also has a 그요 자기로 하나 께로부터온 고향을 향하여 towards their hometown you follow that and that's that creates religion that's a proof of the spirit do you understand and this spirit it creates what do you see because of this p i r i t t h e r e laws happening 음. 근데 짐승들은 종교가 있어 없어요? 짐승은 종교 없어 왜? So animals, 짐승은 정신과 육체 두 개로 돼있어요두 comp 개로 돼 있어 요 영이 없으니까 짐승들은요 절대 예배 안 드려요. So animals, 짐승이 예배 드는 거 봤어요? An 짐승이 제사 지나요? Do do 짐승은요 purposes? 지 엄마 아버지가 죽은 시체를 자기가 뜯어 먹어요. 개들 보라고 개들 그러니까. 짐승과 사람은 다른 거야. 짐승은 이분설이야. 육체와 animals, 정신만 있어. 그러나 사람은 짐승과 전혀 달라요. Totally 만약에 animal. 인간을 자꾸 세상 사람처럼 이분설로 말하는 사람은 육체와 정신밖에 없다고 as 하는 but 사람은 그 자신이, 자신이 짐승이라는 거야, 짐승. It tells that are... 절대로 여러분 짐승되면안 돼요. You r s e l f i 다 짐승되지 맙시다. Like 짐승이 되면 돼안 돼. 런데 짐승 같은 인간이 너무 많아. So like 뭐, 아니안을 비롯해서 like 뭐, 아니안? 이동욱을 비롯해서. 그때 이동욱. 사람이라고 볼수 있나 이거 다 짐승이지. 짐승이라. 근데 왜 인간이 짐승까지 할까 하면은 인간 속에 있는 영이 the 죽었다고, 죽었다고, 보다고요 죽으니까 인간이 죽었다는 말은 영 자체가 없어졌다는 얘기가에요. 아 기능이 죽었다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물이 가다 보면 다 so 이건 죽은 물이야. 죽은 물이라는 것은 물이 없어. 된 것이 아니라 it does not mean that the water is 오염돼서 폐수가 돼서 사람이 마실 수 없는 물을 죽은 물이라 그런 거예요. 인간 속에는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 자체가 없어졌다는 것이 아니라 영의 기능이 영의 기능이, 영의 기능이 성령이 영으로부터 떠났기 때문에 그들이 곧 육체가 되니라 다시 말해서. 노아 때 와가지고 인간의 영이 죽은 거야, 죽은 거야. 선악과 따먹어서 죽었다 이거야. 제가 돼요 죽었다고 해서도 영이 어, 없어진 것은 아니요. 기능이 죽었다는 거야. 그러나 죽은 영혼도 허적거려. 그래서. 이 영으로부터 뭘만냐 법을 만들어 법만이 법이 뭘 만드느냐 제도를 만들어 제도 뭘만드어요 제도 제도 그다음에 또뭐 윤리를 만드는윤리뭘만요 윤리와 법을 만든다 이거야 짐승들은 윤리가 있어 없어요 짐승들이 결혼식 하는 거 봤어요? 짐승들이 장례식 하는 거 봤어요? 왜 그러냐? So? 짐승은 육체와 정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짓을 안 한다. 사람은 영이 있기 때문에. Human, 인간은 결혼식 하는 거야. So humans, 인간은 또 법이 있는 거야. 인간에게는 윤리가 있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laughs> 이영은결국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 인간의 육체가 깨지면 영혼이 다하면 영 속에서부터 빡 육체로부터 나와요. 나와서 둘 중에 하나를 가요. 하나는 뭐냐? 천국을 가요. 천국. 뭘 가요? 하나는 지옥을 가요. 지옥. 그럼 여러분들은 천국가해도요, 지옥가해도요. 목사님, 이거 죽어봐야 알지. 묻지도 뭐. 안하는데뭐 천당, 지옥이 있는줄 어떻게 We're 알아? Now, you know? 그러면 죽어보라 이 말이야. 내 말은 음. 이따가 나가다가 교통사고 나서 딱차 하나 기어 들어가서 죽어봐, 죽어보고, 오, 어, 진짜 있네. 그리고 다시 살아나와. 인간은요잘 oh, 들어보세요. 인간의 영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아요. 딱 육체가 깨지는 순간에 인간은, down, 인간의 영은 천국 아니면 지옥, kind of 둘 중에 either. 하나에 줄을 it's 서게 됩니다. 면 아멘. So, I mean, 면 아멘. So, I mean, 두손 들고 아멘. So, I mean, 주먹 다어요 옆에 좌우해봐 지옥까지 맙시다. Not go to hell. 다시요 천국 갑시다. 할렐루야. Amen. 오늘 이 예배 나오신 분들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so no 오늘 이 말을 처음 듣는 사람은 에이 목사님 참 무슨 뭐 허락이 담배핀 얘기를 하고 앉았어요. A, 뭐 a, old, 너무 천당이 있고 지옥이 있냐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됩 like 반드시 천국 지옥이 있습 믿습니까? 미국에서 in 발행되는 America. 시사 잡지, 리더스 다이제스트 라 책이 있습니 여러분 읽어봤어요? 장희동에서 뭐 그런 걸 읽겠어요? Have you, have you ever read this? 그래도 강남 정도 돼야 그런 잡지라도 보지. 아, 나는 이 리더스 자이더스트, 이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조선일보, 동아일보를 그때부터 나는 다 읽었어요. 그래서 내가 연설을 잘하는 거예요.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내가 아주 능통한 거야. 왜? 공부를 많이 해 하는 게아니야 오늘 나철저히 내가 읽어 가죠. 그게 뭐라스 알파로 뭐냐. 뉴스는 나온 리더스 다이저 책을 내가 아주 다 읽은 거지. 그게 한 날에 한, 한 개씩 나오거든. 나오는데 이것이 전 세계의 시사 잡지 중에 1등이다 이따. r e 뭐 1억, 1억 불을 젖는다. 어 여기 나왔네요. 요 봐요. 여기 적혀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한국판 번역돼 가지고 별거별다 나와요. 뭐 심장의 기능 이 나오는데 여기에 세 중에 한 달에 한 개씩 중에 이게 바로 이거 비밀인데 잡아야 될안는데 말할까 말까? Should I say this? 잡아야 될 큰일 니다 What if the l o v e i s h e r e hey, 괜찮아. 나는 못 참아. 말해. It i I cannot endure it. 이게 세상의 잡지 같지만 이게 인류를 전도하기 위해서 앞의 얘기는 자연과학 얘기를 막 떠들어요. 떠들어가지고 끌고 들어와서 뒤에 가서는 last, 그 뭐냐면 전도하려고. 마지막 주제는 꼭 전도에 관한 주제가 딱 들어가 있어요. 이게 작전이야 작전. 작전. 아파들이 보면 안 되는데. 좌파들 보면 o 다시는 그 책을 안 보면 안되는 <laughs> <laughs> 근데 그러니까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거기에 주제 중에 so 사후의 세계라고 하는 제목이 나와요. 사후의 세계 무슨 세계? 죽은 후에 과연 <laughs> 어떻게 될까? 해서 전 세계 의사들한테 질문을 했어. 병원에서 수술을 하다가 또뭐 사람이 죽거나 하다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사람들의 증언. 인터뷰를 전 세계에서 다 모았어. 여기 놀라운 통계가 하나 나왔어. 자, 이거는 입신해 본 사람은 알아요. 이데서다이아 This 스다이제 y t 책에 나오는 얘기야. b u 그러니까 이 동양과 서양 할것 없이 아프리카 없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인터뷰를 다어놨어니어 We have all these 여기에 공 통점이 있어요 소 oh, 의사가 의사을 하다가 어 심장이 멈췄네. 그때에 자기는 육체로부터 빠져나왔다. The 빠져나왔어. 의사와 간호사들이 막 상황하는 모습을 That their self 육체 바깥에서나서 다 보는 거야. 그 나중에 다시 살아서 그걸 증언을 하고 막다 끝났다 이막 산소 펌프 가져와 막 풍력 풀하고 난리가 났다 그러다가 이 영혼이 어두운 깜깜한 어두운 이 공통적이야 깜깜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더라 It by 이거는 신학적으로 term. 내가 분별해 보면 냐이 땅과 지구와 하늘나를 라 가는 그 중간에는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가 있어요. 공중권세. Is... 이 공중권세는 뭐냐? 지구와 천국 사이를 공중이라고 그래. 공중. In 뭐라고요? Sky, talking, 이게 사탄이가 어둠이 붙잡고 있어서 나도 그렇게 경험했어요. 어둠 터널을 지나가는. And you must pass 어두운, 어두운 터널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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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두 사람이 아니라 공통적으로 체험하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그래가지고, 빛으로 된 나라에 갔다가, 다시 이 세상에 돌아왔다, 이거예요. 그러면 옆에 있는 의사, 간호사들이, 진짜로 죽었었냐, 죽었습니다. 그러면 <목소리> 당신이 죽고 난 뒤에 우리가 뭔 일을 했는지 <목소리> 시체실로 어떻게 누가 누 어느 간호사가 옮겼어? What n u 이 간호사가 나를 시체실로 옮겼고, o that nurse put me into the morgue. 나를 관으로 집어넣고 <목소리> 장례식하기 직전에 내가 <목소리> 관이 <목소리> 관이 장례식할라 는데 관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The coffin s t a 그래가지고 다시 풀었더니 세상에 사람이 살 <목소리> 이러한 증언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 천 명도 넘어요. 천 명도. 넘어요. 전국에 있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서양과 동양의 차이가 있어요. 어, 동양 쪽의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난 사람 중에서. 어둠과 칸캄한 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했어. 왜 동양은 예수 믿는 사람이 드물거든. 주로 서양 쪽에는 빛을 만나고 왔다. 이것이 딱 증언이 나누어져 있어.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천국 지옥은 있다는 것이지 그다음에 리더스 자제체 또 어느 단을 보니까 음, 이런 게 뭐냐면 인간 속에 영이 있나 없나 이거죠. 그래. 전도를 위한 잡지니까. 이게 세계에서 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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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이 팔려 1억 부가 팔리는데. billion is sold. 어영혼이 있냐 없냐에서 사람이 죽어갈 때에. 사람을 저울 위에 올렸어. 전자 저울 위에 올려놓고. 사람이 이제 그 scale. 무게를 다는 거야. 그 무게 그래프를 그리는데 And 무게가 서서히 떨어져. w 인간이 숨을 쉬면 인간 속에서 습기가 체가 나가니까 몸무게가 점점 줄어들다가 갑자기 사람이 딱 죽는 순간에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쾅 하고 딱 멈춰버렸어 더 이상 체중이 안 줄어 직선으로 딱 떨어진 뒤에 바로 그때의 무게 차이가 0.5 g 이야몇그 그래서 리더 이드에서 뭐냐 인간의 영혼이 육체로빠져나갔는데그때딱 무게가 떨어진 것이 그래 그렇게 있어 이거는 사실은 아니야 그냥 그 과학자들이 상정하니까 인간의 영혼의 무게는 0.5kg다 이다 <laughs> 이러한시험을 0.5g 이디스리이 말이야. i 우리는 그러한 시험 필요 없이 우리는 성경만 믿으면 돼요. 인간의 영혼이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지옥은 있어 없어요. 천국은 있어 없어요. 절대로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돼요. 이한 세상을 다 살면 인간의 육체로부터 나오면 When your is 반드시 from your body. 천국과 지옥 둘 중에 하나를 가게 되는데, well, we'll 여러분은 다 예수 그리스의 보혈의 피를 붙잡. 고 천국을 가야 된다 이거야. 믿습니까? 이것 실패하는 사람은요 And if you're 사람으로 this, 안 태어난 게더 나아요 born, 사람으로 이미 여러분은 태어났으니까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뭐냐 so 천국이야 천국 that 천국은 that 타협의 대상도 아니고 양보할 compromise. 수도 없어 you 믿어줘요? 믿으시면 아멘 <laughs> <laughs> 주목 쥐어요